세계사 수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 이제 시민혁명과 산업혁명 하도록 할게요. 여기서 하게 될 거는 산업혁명에서 이제 새롭게 등장한 기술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산업사회가 등장을 했는데 산업사회에 대해서 어떻게 사람들은 반응을 했는지 이렇게 나눠서 보도록 할 겁니다. 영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 초기 자본주의의 발달, 어, 신항로 개척 이후 시장이 확대돼, 우리 뭐 가격혁명 이런 거 했었지. 신항로 개척 이후. 그래서 시장이 확대가 되면서 선대제와 manufacture라는 게 나타나거든. 선대제라는 건 뭐냐면은 그 전에는 사람들이 물건을 구입하러 가면은 물건을 만드는 수공업자가 주문을 받은 다음에 이 사람이 대금을 치러, 대금을 치르고 돈을 주면은 그 돈을 가지고 물건을 제작해서 물건을 공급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었다면은, 선대제라는 거는 워낙 수요가 많은 거야. 살려는 사람이 옛날에는 한 명, 두 명이니까 그게 가능했는데 살려는 사람이 너무 많아. 사려는 사람이 많으니까 이 수공업자가 주문을 받고 나서 제작하면 늦는 거지. 그래서 미리미리 물건을 제작해 놓는 겁니다. 물건을 막 제작해 놓고 미리 돈을 들여서 물건을 제작한 다음에 그걸 판매하는 시스템이죠. 뭐 어려운 것 같은 얘기지만 뭐 자, 경제 용어로 보니까 어려운 거지 사실 뭐 어려운 게 아닌 게, 우리 지금 뭐 홈플러스 가면 그렇잖아. 홈플러스 가가지고 뭐 고기를 사러 갔다, 쌀을 사러 갔다, 가서 내가 몇 월 며칠에 고기 사러 올 테니까 준비해 주세요. 안 그러지? 가면 이미 준비가 돼 있잖아. 그런 게 선대제입니다. 그 자본이 들어가가지고 미리 그걸 제작을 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manufacture라는 거는 <clears throat> 공장처럼 그 물건을 제작하는 그런 시스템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Manufacture 시스템. 그래서 이제는 옛날처럼 뭐 한 사람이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딱딱 자기 역할만 컨베이어 벨트 굴러가듯이 자기 역할만 탁탁탁 해서 물건을 만들 수 있게 manufacture 시스템이 만들어졌다. 자, 이러면서 산업혁명이 시작됩니다. 기계가 발명되고, 특히 이제 조금 이따 나올 건데 그 방적기, 제임스 와트라는 사람이 만든 증기기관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게 나올 거예요. 기계 발명, 기술 혁신에 의한 산업 발달, 영국의 산업혁명, 영국의 정치적 안정, 풍부한 자원, 특히 석탄 자원, 노동력, 기술 발전 이런 게 다 배경이겠죠. 왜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있을 수 있었냐? 그 배경, 정치적인 안정, 명예혁명 이후에 영국은 프랑스처럼 뭐 이렇게 대혁명 겪으면서 혼란도 없었고 그렇다고 큰 전쟁도 없었고 되게 안정이 돼 있었죠. 어, 석탄 자원이 많고 노동력과 기술 발전, 그로 인해서 공장제 기계공업이 발달합니다.
자, 보면은 동력혁명과 교통통신혁명. 동력혁명은 새로운 동력원의 등장, 증기기관, 아까 얘기했던 증기기관 여기서 등장을 하고, 이제 기계를 돌릴 수 있는 그런 게 만들어진 거야. 기계를 계속해서 돌릴 수 있는. 교통혁명, 증기기관을 활용한 증기기관차, 기차죠, 기차. 증기기관차, 증기선, 이건 배, 철도, 뭐 운하 이런 게 건설이 됐고, 모스부호의 그 모스입니다. 모스의 유선 전신, 그 기생충 맞지? 기생충에서 보면은 뭐 그 불빛 가지고 막 이렇게 신호를 주고 받잖아. 불 껐다 켰다 하는 걸로. 이렇게 모스 부호를 가지고 이렇게 신호를 주고 받는데 그 모스 부호가 이 사람이 만든 거예요. 모스의 유선 전신. 그리고 전화를 만든 사람, 벨, 벨의 전화, 마르코니의 무선 전신, 이런 것들이 발명되었다. 자, 앞에 그 증기기관은 와트, 제임스 와트란 사람이 개량을 했습니다. 증기기관 여러 분야에 사용되어서 산업혁명을 이끌어 갔습니다. 산업화의 확산, 영국에서 시작되어서 이제 벨기에의 뭐 광업과 제철업, 프랑스의 섬유공업, 그리고 독일은 우리 수업 시간에 했었던 이 비스마르크가 이끄는 독일의 그 개혁에 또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정부가 주도하면서 무기와 같은 중화학공업을 우선 육성을 했다. 그리고 미국 역시도 이제 새로 떠오르는 강대국으로서 중화학공업에 박차를 가합니다. 유럽의 산업화, 뭐 당시 유럽의 산업화 진행 정도 지도 그냥 한번 참고하도록 하고, 자, 그로 인해서 어떤 문제가 나타났냐? 도시화. 이건 뭐 지금도 얘기가 나오잖아, 우리나라에서도. 농업사회였던 유럽사회가 이제 도시 중심의 산업사회로 변화해 간다는 거. 중간 계급의 성장, 산업 자본가, 전문직 종사자 등 이런 새로운 세력들이 성장을 합니다. 이제는 귀족 계급의 중심이 되던 그런 세월이 완전 끝나가는 거죠. 이들의 정치 참여가 확대된다. 하지만 반면에 도시 문제도 발생을 해요. 일부 계층은, 일부 상위 계층은 지도층으로 올라갈 수 있었겠지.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더욱더 열악한 상황에 처합니다. 옛날엔 똑같은 농민이고 똑같이 농사지었던 사람이지만 이제는 산업 자본가와 그 밑에서 일하는 노동자로 바뀌는 거죠. 자본가와 노동자가 되는 거죠. 똑같은 농민에서. 자, 도시 문제. 열악한 작업 환경. 작업 환경 당연히 안 좋았겠지. 돈도 똑바로 안 주고, 노동시간 너무 많고, 그리고 어린애들까지 노동을 시켜요.
도시의 인구가 너무 많아져. 위생과 편의시설 부족. 그래서 뭐 조그마한 단칸방에 뭐 한 세 식구가 같이 살고 이랬대, 노동자들이. 세 식구가 세 명이 아니라 어, 세 식구라면 되나? 세 가, 세 가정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아, 이렇게 가족을 이룬 일가가 세 가족이 이렇게 같이 살고 이랬답니다. 그 정도로 막 너무나도 이렇게 열악했던 거죠, 삶의 환경이. 그럼 잠, 거의 낮 시간엔 가서 진종일 일만 하다가 그 집에 와서는 잠만 딱 자고 거의 숙소처럼. 그리고 또 나가서 또 계속 일만 하고. 어린애들도 노동을 시킵니다. 뭐 이 아동 노동 문제는 되게 심각한 문제였다고 해요, 당시에. 유럽 주요 국가의 도시화, 네덜란드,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이런 나라들의 도시화 보면 되고. 자, 이렇게 노동자들의 삶이 열악하자 거기에 대한 불만들이 등장합니다. 그걸 노동운동이라고 하고, 그 이제 이념적인 거는 사회주의라고 뒤에 이제 등장을 하게 될 건데, 먼저 기계 파괴 운동입니다. 자신들의 일자리가 이제 점점 기계한테 넘어가게 되자 거기에 불만을 품은 사람들이 기계 파괴를 해요. 저 기계들 때문에 우리가 살기 너무 힘들다 하면서 기계 파괴 운동을 벌여요. 이걸 러다이트 운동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음 두 번째, 노동조합 결성. 임금 인상, 노동 조건 개선. 이게 근데 노동자 한두 명이 가서 얘기하면 당연히 안 들어주겠지, 자본가들이. 자기네가 힘이 더 강하니까. 그래서 노동자들이 힘을 모아서 노동조합을 결성하고 투쟁을 하는 거죠. 지금도 뭐 노조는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우리 사회에서도. 특히 노동자들은 투표권이 없었거든. 노동자들의 참정권, 투표권을 획득하기 위한 운동이 전개되는데 차티스트 운동이라는 게 영국에서 전개돼요. 실패합니다, 이거는. 하지만 그 관심도가 커졌고 차티스트 운동으로 인해서 결국엔 투표권이 확대가 되죠. 정부의 노력, 영국의 공장법, 어, 장기간 노동을 제한하고 여성과 아동을 보호하기 위해서 정부에서도 나름대로 복지 정책을 이렇게 내놓기도 했습니다. 아동 노동의 실태. 어, 지금 몇 살이고 언제부터 공장에서 일했습니까? 스물세 살인데 여섯 살 때부터 일했대. 하루에 몇 시간씩 일하냐? 아침 다섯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인데 바쁘면 아홉 시까지 일하기도 한다. 어, 일을 게을리하면 채찍질을 당하고 다리에 장애가 있고 뭐 일을 하다가 다쳐가지고 그 정도로 힘들게 이렇게 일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노동자들의 삶이 어렵자 새로운 이념이 등장해요. 그게 바로 사회주의라는 건데 자본주의 사회에 대한 비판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일은 노동자들이 하는데 실질적으로 일을 안 하고 있는 이 자본가들이 돈을 벌고 있다는 거야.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일을 하고 공장에서 힘들게 활동을 하는 노동자들이 자본가들보다 중요하다. 이들이 돈을 벌어야 된다. 이게 사회주의죠. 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본가란 건 결국에는 돈이 많은 사람, 이거는 돈이 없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돈을 똑같이 나누면 된다는 거야. 노동자들에게 똑같이 나눠주자. 그런 얘기죠. <clears throat> 자, 공상적 사회주의. 어, 초기 사회주의, 사회주의로 오원이라는 사람이 주장을 했습니다. 협동과 공동체, 그러니까 마을을 만들자. 협동과 공동체, 우리 함께 노동자들이 살아가는 마을을 만들자 했는데 좀 현실적으로 가능성은 좀 떨어져요. 그래서 공상적 사회주의, 초기 사회주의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과학적 사회주의, 이거는 노동자의 단결을 이야기했고 그 유명한 뭐 이름 한 번씩은 들어봤죠. 마르크스, 막스. 이 사람이 제시한 게 과학적 사회주의자예요. 사회주의예요. 공상적 사회주의보다는 조금 더 현실에서 실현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어요. 그 자동, 자본가와 노동자의 계급 투쟁, 즉 자본가들을 처, 투쟁을 해서 몰아내고 노동자들의 나라를 만들자, 이렇게 돼버린 거죠. 사회주의 사상의 출현. 산업혁명 초기의 지식인들은 노동자들의 비참한 삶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다. 그들은 노동자의 불행이 자유경쟁체제 때문이라고 생각했다. 그리하여 협동과 공동체를 강조하는 초기 사회주의 사상이 출현했다. 프랑스의 생시몽과 푸리에는 이상적 공동체를 구상했고 영국의 공장주 오원은 직접 영국과 미국의 협동촌을 건설했다. 하지만 한편 마르크스와 엥겔스는 초기 사회주의들의 비현실성을 비판하며 새로운 과학적 사회주의, 그래서 공상적 사회주의, 과학적 사회주의로 나눕니다. 그들은 자본주의 체제의 운동 법칙을 과학적으로 해명하려 하였고 자본가와 노동자 사이의 계급 투쟁을 통해 평등한 공산주의 사회가 필연적으로 도래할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래서 뭐 알다시피 이제 우리나라에 위에 있는 뭐 북한이라던가 소련 이런 데가 다 뭐 공산주의를 채택을 했었죠. 자, 이렇게 어 우리 시험 범위까지는 내용이 다 끝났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